아, 근데 모나날 정가 육십 퍼센트 넘게 할인하는데 정가는 좀. 아니, 그니까 말이야. 왜 내가 살려고 할 때는 안 하는 거임? 아니, 오만 사천육백 원이면 요즘 게임치고 살만한 거 아니냐? 라는 생각이 들면 나도 이제 아, 오래돼서 할인 들어간, 그럼 상시 할인 상태인 거네? 그러면 뭐 흠... 금요일에 깜짝 할인이요? 흠... <laughs> 아니야!
더블유더블유이 그만하고 사자 그냥.
나, 아니 나 살려고 했어. 아니 나 살려고 했는데 너네가 그렇게 하라 그래서 거의 한 건데, 근데 이렇게 해주면 <laughs> 아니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 얘들아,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 그냥 큐알 띄우면 그걸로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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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아니 그게 이게 마트도 오만 사천육백 원 주면 되는 거를 십만 원을 줘야 되잖아 마트도. 그게 아니 <laughs> 아니 이게 마트도 손해고, 아니 수수료가 아까운 게 아니라 피차 피차 아니 <laughs> 큐알 실수인 척 띄우라고요? 아, 아니 이게 아, <laughs> 아, 아 얘들아 내 화장실 갔다 올게. 함. <laughs> 아 장난 장난이야 장난이에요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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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이야. <laughs> 열심히 멍치고 있었다고요? 뻥치지 마! 뻥치지 마. 안 그랬잖아요. 아, 아, 어머. 아이 참. 에? <laughs> 누구냐? <laughs> 아, 이게 웃겨. 마토 어떡해. 마토 잔액이 부족해 어떡해. 내가 미안해. <laughs> 내가, 내가 살게. 마토야 너는 네 밥부터 챙겨라. <laughs> 우리 마토 맘 아파서 어떡해. 마토한테 게임 얻어서 플레이하려다가 <laughs> 버거 보내주게 생겼네. 계좌 불러 마토야. <laughs> 다음이요. 그럼 이번 건 에? 어떻게 결제하는 거지? <laughs> 실수 한 번 더 하자고요? 아! 아! <laughs> 아! 아! 내 큐알이 아! 아, 큐알이 아, 큐알이 아, 실수로 큐알이 노출되어 버렸어. 아, 어떡해. 아니! 아니, 어떡해요. 아니, 진짜 해주냐고. 아니, 왜 이렇게 빨라? 마토야, 너가 이겼다. 진짜 <laughs> 이게 웃기네. 마토야, 고마워. 내 월드 열심히 할게. 아니.
너 진짜 천재구나. 감탄만 나온다 진짜.
<laughs> 아니, 무슨 소리야.
돈에도 받고 게임도 받고 야토가 수금각을 어디까지 봤는데 그것도 모르고 할인할 때까지 기다리라고 한 내가 바보였네.
<laughs>
야토야, 영업 방해해서 미안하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. 저는 그런 사람 아닌데. 아, 마토들이 날 괴물로 만들었어.
마토가 사주면 공짠데 할인까지 왜 기다려?
<laughs> 아니, 아니 그게 제가 그게
야토야, 이참에 사고 싶었던 거 다 띄우자.
<laughs>
빨리 다음 게임 큐알도 띄워주세요.
아니 이게 무슨 소리예요?
빨리.
누가 돈 주면서 큐알을 띄우라고 해. 이거 이상한 이상한 사람들이야. 아니 여러분 그게 무슨 소리세요? 저, 저는 이제 더 이상 바라는 거 없어요. 그냥 뭐 더 바라는 건 없고 그냥 찐 목록에 이 정도 있는데요. 더 바라는 건 없어요. 아니 바라는 건 없어요. 그냥 <laughs> 찐 목록이 그냥 이 정도 한 여섯 개 있다고. <laughs>
일단 장바구니에 다 담아서 큐알 띄워볼까?
뭐? <laughs> 무슨 소리야 그래. 아니 그러면 상점을 좀 볼까? 어, 지티에이가 할인하네? 지티에이가 할인을 하네. <laughs> 아, 곧 지티에이 서버도 들어가야 되는데. <laughs> 어, 아니 지티에이를 구매를 해야 되나? 큐알도 어떻게 했나? <laughs> 아니에요 여러분. 이번에는 정말 제가, 제가 정말 책임지고 구매할게요 여러분.
책임지고 실수 한 번만 해주세요.
<laughs> 다들 아무도 준비하지 마. 내가, 내가 할게. 자, 나 카메라 튼다. 아, 아니, 아, <laughs> 카메라를 이렇게 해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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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눈이, 아, 눈에 흙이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어, <laughs> 어, 아예 결제가 아니, 아, 아, 결제가 되었다. <laughs> 삼시세끼마다 어떠는 소리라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얘들아. 고마워요. 고마워요, 여러분. 여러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 이제 정말 여한이 없다. <laughs> 이게 그랑블루대에서 디그랑블루라고요? 가만 보면 마토가 가장 부추기는 것 같아. <laughs> 악마의 마토인 거임. <laughs> 십만 원까지 받아놓고 결국 큐알까지 띄운 내가. <laughs> 아, 난 몰라. 난 몰라. <laughs> 난 몰라. <laughs> 다음 것도 볼 거지? 저건 안 볼 거야? 이것도 재밌어. 갈 거야? 또 안 볼 거야? 다음 영상도 봐줘. 다음 것도 봐줄 거지? 이건 안 볼 거야? 가지마. 이것도 봐. 구독, 좋아요 누르기.